사실 아마 많은 분들이 살면서 내 마음은 이렇게 falling하거나 이 풍파를 느끼는 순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방에 있다가 갑자기 서울에 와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되거나 그토록 꿈꾸던 직장에 들어갔는데 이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되거나 이 변화의 시기들이 누구나 있는데 마음이 falling하는 그 순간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께는 어떤 얘기를 해드리면 좋을까요?
네. I think it's perfectly normal to feel that way in a new situation. So don't beat yourself up. People are all around us, and most people are willing to help if you reach out. So 영어로 하니까 되게 친구한테 말하는 것처럼.
영어로 너무 자연스러웠어. 안녕하세요. 오늘 네네네네 시간에는 정말 저의 사심을 가득 채워서 좋아하는 뮤지션을 또 한 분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도 굉장히 잘하는 분일 텐데요. 존이냐 박이냐 존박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 가수 존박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처음 만난 거는 한 지금 2, 3년? 3년 넘었나요? 다빈치 노트라는 방송에서 뵀었고, 근데 이제 존박님하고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냥 저 혼자 그랬었던 걸 수도 있지만 내적 친밀감들이 어떤 부분에서 있었냐면 한 곳에서만 살았던 사람이 아니고 여러 경계를 넘어서면서 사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공통점에서 좀 통하는 부분을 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독일에서는 생긴 게 독일 사람이 아니고 한국에 와서는 뭔가 얘는 외국물 먹고 와서 똑같은 데서 자라나지 않았다라는 그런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이질감 이런 것 때문에 아, 나 혼자 약간 외계인 같다는 느낌이라고 많이 받았는데 life story를 보니까 존박님도
네. 저도 똑같이 미국에서 태어나서 6살 때 한국에 들어왔다가 4학년까지 지내고 또다시 미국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사를 많이 하면서 그런 좀 인생의 변화들 겪으면서 적응하는 시기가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다시 왔을 때 그때는 그런 외로움을 많이 안 느꼈나요?
그때는 굉장히 복잡한 외로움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창 시절을 이제 쭉 미국에서 보내다가 슈퍼스타 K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갑자기 가수가 됐거든요. 근데 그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꽤나 핫했어요, 그 방송이. 월드컵처럼 사람들이 이렇게 봤다고 그 결승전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 인기를 실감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숙소 생활하면서 휴대폰 금지였고, 그래서 방송이 다 끝난 후 이제 길거리도 못 다니는 수준의
오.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그렇죠.
공인이 된 거죠. 거기에서 오는 이제 괴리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갑작스러운 괴리감.
네, 갑작스러운 변화, 또 새로운 곳에서의 문화 차이, 언어가 잘 안 되니까 내가 느끼는 어떤 컴플렉스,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생기면서 사람이 숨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위축되고.
복잡한 외로움이겠네요.
네, 네,
갑자기 누가 알아보는 것도 어렵고 다른 문화에 새로 온 것도 어렵고
네. 네, 네.
친구도 없고.
같은 언어가 언어가 아니라 사실 소통에서의 오해도 많이 생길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제일 많이 겪었던 뭐 어려움은 이제 술자리 같은 데 갔을 때 예절도 잘 모르고 존댓말도 되게 어색하게 하고 그러면서 술은 또 혼자 따라서 마시고 막 이러면은 이제 형들이 막 너 한국에서 그러면 안 돼!
어허, 아, 절대 그러면 안 되죠. 네.
뭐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혼내기도 하고 하면서 점점 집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죠. 집에서 영화를 하루에 막 서너 편씩 보고 그랬어요. 저녁에 항상 혼술하고 음악도 많이 듣고 하면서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까 나 혼자 어떻게든 이걸 이겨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게 점점 힘들어지지 않나요?
네. 되게 뭐라 그러지? 네네네.
블랙홀처럼 이렇게 점점 가라앉게 되고
맞아요. quicksand처럼 점점 안 좋아지더라고요.
늪에 빠지듯이.
예.
그래서 거기로부터 그 외로움이 점점 깊어지는데 빠져나오게 된 계기가 뭔지도 궁금해요.
그때 당시 친구를 하나 사귀었어요. 일반인 친구인데 이상하게 둘이 좀 성격도 비슷하고, 예, 그래서 그냥 남자 둘이 허구한 날 그냥 만나서 술이나 한잔 하고 밖으로 <laughs> 나가서 작업도 하고 녹음도 하고 그러면서 점점 제 생활을 찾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마음이 잘 맞고. 우리가 이 외로움에서 말한 것처럼 어떤 늪으로 수렁으로 점점 빠져드는 게 사실은 더 일반적이에요.
네.
이걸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뭐냐면 사람들하고 오해도 생기고 막 힘들고 이러니까 혼자 숨게 되고 안 나오게 되고 혼술하게 됐다라고 했잖아요. 이 시기가 늘어나면 내 뇌에서 사회적인 관계나 사회적인 신호를 읽어내는 능력이 저하된다라는 연구가 있어요. 그 무슨 얘기냐면 내가 사람을 점점 피하고 나 혼자만의 세상에 숨게 되는 순간 나중에 사람을 만났을 때 오해를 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숨게 되고 숨으면 숨을수록 다음번에 사람 만났을 때 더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결국은 악순환에 그야말로 점점 늪에 빠지는 게 뇌에서 계속적으로 안 좋은 방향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렇구나.
요즘에 10대, 20대, 30대 청년 중에 이 감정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대요.
아, 네. 그럼 거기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나요?
사람이에요.
아,
물에 빠진 사람이 나무 하나 딱 잡거나 내가 뗏목 만나면 이거 짚고 올라설 수 있는 것처럼 그 오해를 안 하게 얘는 그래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네. 이 사람이 단 한 명만 있어도 그 한 명의 인터랙션이 이 사회적인 신호와 공감 능력과 소통이 되는 능력이 올라가면서 다음번에 이 한 사람 덕분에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소통이 좀 더 쉬워져요.
어. <laughs> 되게 신기한 게 <laughs> 이 얘기를 들으니까 친구를 한 명 만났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 친구는 저의 어떤 모든 모임, 약속 다 동반했었어요.
오.
제가 그 친구한테 같이 가달라고 했던 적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였나 봐요. 좀 기대고 싶고 그 친구한테.
그 친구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아마 상처를 덜 받고.
맞아요. 훨씬 더 활발할 수 있고.
맞아요.
고마운 친구네. 지금까지도 제일 친한 친구거든요. 요즘은 뭐 많이 못 보는데 다시 한번 친구의 소중함을 또 이렇게 느끼게 되네요. 근데 그런 사람을 찾는 것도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 친구가 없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노래로, 음악으로 누가 예술로 이렇게 딱 정말 멋진 노래를 해줬을 때 사람들이 그 노래에 공감을 하면서 또 브릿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노래로요? 아, 그래요? 음,
뇌과학적으로 가장 우리 마음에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어떤 특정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마치 묻어둔 시체처럼 내 안에 쌓아놓는 게 내 몸의 건강과 정신 건강에 아주 안 좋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많은 경우에 내 안에 감정이 있는데 뭔지도 잘 모르겠고 이걸 내가 표현할 수 있는 언어나 도구도 없잖아요.
네.
그런데 존박님의 노래나 이런 예술을 하는 사람들이 자신만의 감정으로 이걸 표현을 해줄 때 듣는 순간 아, 이게 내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해주고 있어 라고 하면서 같이 해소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리스너들도 그게 해소가 될 수 있군요.
리스너들도. 그래서 이게 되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서 아마도 노래가 음악이 살린 사람들의 숫자가 전 지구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내가 그 표현하지 못하던 감정을 음악을 듣는 순간 막 표현이 되고 눈물이 흐르고 그 감정들이 나오면서 해소가 되는 거죠.
네.
본인의 위로를 위해서 스스로 쓴 곡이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어렸을 때 에미넴이라는 래퍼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에미넴 좋죠.
특히 중학교 때 저는 에미넴 가사 듣고 운 적도 있어요. Sing for the Moment라고 그 곡이 약간 방 안에서 외로운 아이가 랩 뮤직을 들으면서 우울함을 잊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곡이거든요. 생각해보면 에미넴도 사실 그쵸.
되게 외로웠죠.
왜냐면 힙합 뮤직의 거의 유일한 백인 아티스트였고 그도 어떻게 보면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이방인처럼 느꼈을 텐데, 네.
경계인, 그쵸, 맞아요.
그래서 그의 음악을 들으면서 엄청 힐링했던 적이 있는데 이게 그 효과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존박님 노래 안에 외로움과 관련된 가사나 외로움 얘기들이 등장하잖아요.
네. 네.
그 노래들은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제 데뷔 타이틀이었던 Falling이라는 노래를 제가 가사를 썼거든요. 근데 그 곡도 사실 좀 그런 감정을 많이 담은 곡 같아요. Falling이라는 단어가 사랑에 빠진다, Falling for you라는 말도 있지만,
추락하는 건 날개가 없다. 나 지금 막 바닥 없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느낌이야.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표현한 곡이고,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 날 잡아줄 수 없어도 Falling 또다시 Falling for you 날 감싸줄 수 없나요? 팬분들이 그래도 이 노래를 듣고 존박이라는 사람을 좀 이렇게 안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담긴 곡이에요. 이때 당시에도 사실 제가 한국말도 잘 못하고 한글을 쓰는 연습도 한창 하는 중이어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는데 어떤 서툼에서 오는 서툰 진심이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와닿기도 했나 봐요.
신기한 게 노래라고 하는 것은 되게 원초적이라서 노래를 쓰던 순간에 누군가의 감정과 뇌 상태를 우리가 이제 노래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뇌를 만약 스캐닝한다 그러면 뇌 전체가 비슷한 패턴으로 동기화된다는 연구도 있어요.
네.
그래서 예술이 뇌와 뇌를 연결하는 게 그 어떤 뭐 지식이나 강연으로 연결하는 것 같아서 강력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신기하네요.
하얗게 번지는 머릿속에다 그대를 새겨놓고 저 멀리 날아가 모든 게 보이는 두 눈을 감고서 시간을 되돌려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Falling 이대로 falling for you. 날 잡아줄 수 없어도 Falling 또다시 falling for you. 날 감싸줄 수 없나요?
아, 이거 라이브로 들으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아, 감사합니다.
야, 이게 현장에서만 전해지는 느낌을 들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
근데 또 우리가 대화를 나누다가 이 곡을 들으니까 잔잔함 속의 씁쓸함 이런 것들이 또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되게 사소한 건데 날 잡아줄 수 없나요? 라고 질문하는 거랑 날 잡아줄 수 있나요? 질문하는 게 다른데, 뭔가 내가 긍정적인 마음에 조금 능동적인 상태일 때는 날 잡아줄 수 있나요? 라고 말했을 것 같은데 날 잡아줄 수 없나요?
네.
라는 것 안에 소심한 체념이나 그 감정 상태도 작은 뉘앙스지만 담겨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실 아마 많은 분들이 살면서 내 마음은 이렇게 폴링하거나 이 풍파를 느끼는 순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방에 있다가 갑자기 서울에 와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되거나, 그토록 꿈꾸던 직장에 들어갔는데 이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되거나, 이 변화의 시기들이 누구나 있는데 마음이 폴링하는 그 순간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께는 어떤 얘기를 해드리면 좋을까요?
네.
어렵네요.
자, 여기서 잠깐 이거 돌발 컷입니다. 이 한국어로 조언하거나 이 얘기를 해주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 똑같은 질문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외국 모드를 빙의해가지고 영어로 질문할게요. Yo, John, what do we have to do if we feel like I'm falling? Do you have any tips? How can I overcome this feeling?
<laughs> I think it's perfectly normal to feel that way in a new situation. So don't beat yourself up. People are all around us, and most people are willing to help if you reach out. And we've all been there. We all feel the same.
Yeah.
So yeah, don't beat yourself up.
Don't beat yourself up.
It's okay.
너무 좋은데요? 확실히 달라요.
왜 다르죠?
근데
<laughs> 한국말로 하려니까 숨이 턱 막히고 내가 무슨 말씀을 해드려야지 했는데 영어로 하니까 되게 친구한테 말하는 것처럼.
영어로 너무 자연스러웠어. 자, 우리가 Falling이라는 그 노래, 감정 뭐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이제 그냥 Falling에서 몇 걸음 더 나가서 Falling in Love, 사랑에 빠진 얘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자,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우리가 이제 사랑을 한다라고 그러면 저희처럼 경계인 여러 문화에 있었던 사람의 경우에는 사실은 미국에서 연애하는 스타일과 유럽에서 연애하는 스타일, 한국에서 연애하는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네.
각 문화별로 나 널 사랑해 라는 표현을 하는 방법들이 있는가 한번 알아볼까요?
좋아요.
먼저 이제 한국어로 내가 좋아한다는 표현을 하려면 어떤 표현들이 있을까요?
나 좋아하는 것 같아. 사랑하는 것 같아. 뭐 그런 식으로 약간 순화를 하는 편이죠.
근데 이제 이태리 스타일은 이거죠. 세상에서 넌 가장 아름다운 꽃이야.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꽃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나는 평생 동안 이 꽃만 보고 살고 아침에 눈을 뜨고 싶다는 생각을 해. 막 이런 형태로 이제 오그라들 정도의 감성이 약간 라틴 감성, 이태리 감성.
네.
한국에서는 이렇게 하면 도망가지 않을까요?
왕부담이죠. 뭐래?
뭐래?
<laughs> 진절머리 날 수 있죠.
아, 맞아, 뭐래. 한국에서는 어떤 형태의 진심을 담은 사랑의 표현들이 있을까요?
근데 진짜 표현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우리는 좋아하는 감정이라든지 그런 마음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약간 나한테 관심이 있나? 없나? 썸인가? 썸 타면서도 잘 되는 건가? 서로 티를 안 내니까 잘. 이제 그 반대는 미국이 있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확실히 표현을 좀 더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하나요?
뭐 예를 들면 첫 데이트를 하고 I would love to see you again. 난 당신을 다시 보고 싶어. 뭐 혹은 뭐 두세 번 정도 데이트 하다가도 분위기가 좀 무르익으면 I think I'm really into you. 혹은 I think I'm falling for you.
아, 여기 falling이 나오네요.
네, 그런 식으로 내 감정 상태를 상대방에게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한국에서는 사귀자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렇게 이제 말로 확인을 하는데 해외에서는 확실히 그런 말 없이 일단 더 진행이 돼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온라인에서 데이트를 약속을 잡고 데이트를 해요. 뭐 한 두세 번째 데이트까지 해서 예를 들면 하룻밤도 같이 보내요. 그런 다음에 사귀자라고 말 못해요. 아직도 일러요.
아, 진짜?
아직도 일러요. 그 다음에 한 번은 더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그런 만남이 조금은 더 있어야 되고 이 사람이랑 나랑 그렇게 스킨십을 했는데도 좋고 계속 보게 된다면 그제서야 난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데 너는 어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건 것 같아요. 해외에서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끌린다라고 그럴 때 끌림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끌림의 종류가 뭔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라고 하는 게 기본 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끌림이 친구처럼 느껴지는 호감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 사람과 뭐 대화를 하거나 마음 통하는 것만 좋아서 끌릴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사실 보통 사랑을 하거나 사귀는 거는 이 중에 여러 가지가 함께 갈 때 몸도 끌리고 마음도 끌리고 대화도 통하고 해야 오케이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끌림의 종류 확인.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 단계까지 가게 되면 어떻게 말로 던져서 상대와의 next level의 관계를 만들어 가나요?
뭐 예를 들면 너와 캐주얼한 만남보다는 좀 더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다. 너의 의견은 어때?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 but I would like something that's a little more serious. How do you feel about that?
맞아요. How do you feel about it?
뭐 이런 식으로.
꼭 물어봐줘야죠.
그럼요. 상대방의 의사를 물어봐야죠. Let's make it official. 사귀자. 이런 말은 금지예요. 사귈까? 라고 해야지 사귀자는 너무 강요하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에.
자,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게 정말 사랑에 빠지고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계속 그 사람만 생각나잖아요.
네.
그 사람이 끊임없이 생각나고 딴 사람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이 상태가 되면 사랑한다라는 마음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건데, 그런 마음이 존박님의 한 노래에 너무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내 생각이라는 노래를 어떤 마음으로 표현하셨는지.
이 곡을 처음 썼을 때는 사실 이별곡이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 아직도 나는 미련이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이 곡을 편곡을 하면서 굉장히 밝은 곡이 돼서 아예 컨셉을 바꿔서 그냥 오글거리는 사랑 노래로 가자. 내가 쓸 수 있는 최대한 사랑스러운 표현들로 꽉 채워보자.
요거 축가로 많이 요청하시지 않나요?
축가로 많이 부릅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줄 중에 하나는 뭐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 뭐 예쁜 걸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 갈라진 골목길도 모네의 그림 같아.
아,
뭐 이런 이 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오,
너로 인해서. 그래서 정말 제가 쓰면서 고통스러웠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런 거 잘 못 참아요.
취저다 취저.
못 참는데 처음으로 제가
근데 이렇게 많이 노래해달라고 그러면 노래할 때마다 오글거리지 않아요?
그러진 않습니다. 노래할 때는 또 다른 것 같아요.
오.
그게. 이거를 근데 말로 하면 죽죠. <laughs> 이걸 시처럼 읊는다고 생각하면, 근데 노래로 붙는 순간 다른 어떤 생물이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 창밖을 바라보다 네 생각이 나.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 너도 날 가끔씩은 떠올릴까. 네 생각이 나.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 예쁜 걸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 오, 내 취향은 아니지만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만 하루 종일 흥얼거려. 네 생각이 나. 사랑이 내게도 찾아왔나 봐. 오, yeah.
2024년에 이제 드디어 두 번째 정규 앨범이 출시가 됐는데 어떤 곡들이 담겨 있는지 또 앨범 제목 소개해 주시죠.
이번 앨범의 제목은 PSST. 네. 뭔가 귓속말을 하기 전에 내는 사운드인데 여태까지 제가 못 들려줬던 속마음 같은 음악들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린다라는 의미로 PSST로 지었고요. 이번 앨범은 굉장히 팝에 가까운 앨범이에요. 그래서 영어 가사도 절반 이상이 되고 오늘 불러드릴 Bluff라는 곡도 이 앨범의 첫 트랙이자 약간 얼굴 같은 곡이거든요.
Bluff가 영어로 하면 이거잖아요. 허세, 약간 허풍.
허풍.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실제로 가진 것보다 더 보여주는 걸 bluffing한다.
네, 맞습니다. Bluff라는 표현을 쓴 거는 곡이 쭉 흐르면서 간주가 있는데 간주 전까지는 다 bluff예요.
아,
다 허세, 허풍으로 가득 찬 이야기고 간주가 끝나고서는 이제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그런 곡이기 때문에 Bluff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오. 그러면 요 신곡, 따끈따끈한 신곡 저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라이브로 오늘 선보이게 됐는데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한번 불러볼게요.
I threw your things out the window. No, you've been seeing him again.
For too long I looked the other way. Now I know you gotta leave. You forced my hand. You wear the eyes of a villain. Everybody warned me of your tricks. I stuck around, now I finally see I've been a fool to think you change your ways for me. How immature. We were young and in love, but something went wrong. Whoa, too many times. Could have ended it before it all came crashing down. I met your friend at a party. Even she was sorry in your stead. As I was leaving, she came in close, whispered something, slipped her number in my hand. Do-do-do-do-do-do-do. How immature. We were young and in love, but something went wrong. Whoa, too many times I let you in the door when you come back around. I actually kept all your things here. Yeah. Pick 'em up if you ever need 'em once again. Mm-hmm. You broke my heart, but still I wait here. I guess I never learned my lesson in the end. Oh, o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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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don't you think we need some closure? So I'll be here, doors open, waiting. All the cards are in your hand. Yeah.
아우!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저는 가사가 오늘 대화 이후에 더 쏙쏙 박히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저 가사가 다 들렸는데 처음에 시작을 할 때 BLUFF 이렇게 하잖아요. 너는 악당의 눈을 갖고 있었어. 내 친구들이 나를 다 위험할 거라고 말렸는데 내가 듣지 않았지.
네.
그리고 너가 나를 위해서 바뀔 거라고 생각했지만 바뀌지 않았지 결국. 아, 이거 사람들이 사랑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죠.
아, 그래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 그건 항상 착각이죠. 이 노래 안에 되게 많은 게 담겨 있네요.
<laughs>
또 영어로 이 표현을 다 해주니까 국내 아티스트가 아니라 진짜 글로벌 재즈 팝 아티스트 느낌이 확 났습니다.
네. 아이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앨범 전체적으로 영어 가사는 확실히 좀 욕심을 많이 내서 사실 불친절하죠. 어려운 표현도 많고 그래서 좀 중급 영어 공부하기 <laughs> 좋은 그런 <laughs> 네. 약간 나 영어 조금 한다 하면은 공부하기 좋은. 네.
오늘 나와주셔서 이렇게 저와 마음을 열어주고 우리 뇌를 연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저는 되게 행복했습니다.
저도 뭐 워낙 박사님을 좋아하고 이 채널의 컨텐츠를 아껴보는 그런 사람으로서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몰랐던 어떤 나의 과거와 노래에 대한 심리 이런 것도 좀 <laughs> 엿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아, 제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제 사심을 가득 채워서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들과 보내는 시간, 큐브님들도 함께 뇌를 연결하면서 즐겨주셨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 시간에도 멋진 대화와 음악을 준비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박님의 새로 나온 앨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지금 집에 가면서 당장 무한반복으로 들어볼 생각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